아, 오늘 첫째 날 아침입니다. 아, 뭐 우유도 주고 국수 주고 뭐 소세지도 주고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모르겠고 일단 국수부터 한번 먹어볼까요? 빵도 주네요. 계란 주고. 어씨, 아침 좋은데. 우유, 우유입니다. 이건 우유, 밀크 맞지? 아, 밀크 맞겠지 뭐. 음, 일단 맛은 그냥 그래요. 음. 음. 빼놓고 먹으라는 건가? 아, 그래. 빼놓고 먹어야. 한국에서 뭐 라면에 햇반 가져왔는데 이 정도만 나오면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음. 그냥 기름에 볶은 국수예요. 음. 이게 뭔가? <clears throat> 어, 뭐 맛있는데? 맛있네. 이게 뭐지? 이게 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 맛도 안 나네. 그냥 감자 같습니다. 감자. 뭔지 모르겠어요. 음, 그래도 다 맛있는데? 여기 호텔은 좋은 게 이 뭔지 하면은 수저 세트입니다. 숟가락, 포크, 젓가락 <laughs> 이런 것도 좋아요. 근데 그냥 플라스틱이라서 쓰고 다시 하기가 좀 그래서 그냥 저는 집에서 이 스테인레스로 된 요 숟가락이랑, 아니 젓가락이랑 숟가락을 가져왔거든요. 오늘은 근데 숟가락은 쓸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컵도 스테인레스 컵을 하나 가져왔어요. 근데 생각보다 지금 다 맛있어요. 어, 이거 뭔지 모르는데 맛있는데? 배고픈가? 아, 이거 다 못 먹겠는데? 너무 많은데? 그래도 오늘 아침은 첫 끼니까 한번 다 먹어볼까요? 빵 좀 먹어보자. 무슨 맛인지. 아, 그냥 통식빵이다. 통식빵. 식빵, 식빵이다, 식빵.
음! 빵도 맛있네. 이거 견과류가 들어있어, 견과류. 음. 계란은 뭐 <clears throat> 한국은 다 똑, 한국이랑 다 똑같겠죠. 다 깨져놨네요. 에이, 나도 뭐 쳐. 아, 이거 소금을 가져왔어야 되네. 생각을 못했네. 아, 그리고 밥 먹다 알았는데 여기가 절강성 영파시에 위치한, 음, 소피텔입니다. 소피텔. 소피텔. 어, 이거 밥도 좋고 희한한데? 음, 계란은 완수. 호텔에서 자가격리하는 동안에는 계속 이 가운을 거의 입고 생활할 겁니다. 아유, 빨리 하기도 귀찮고. 아, 다 먹었어요. 와, 매우 만족인데? 이렇게 맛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이거? 요렇게 해서 버리면 될 것 같아요. 아, 숟가락은 쓸 일이 없네. 다 먹습니다. 아침. 점심입니다. 점심. 점심은 조금 그렇네. 밥부터 먹을 거야. 음! 고기 반찬. 아, 김치 맛없다. 된장국, 새우, 밥, 이건 옥수수, 김치, 고기. 이게 고수 같아요. 고수. 뭐, 뭐, 먹을만 하네. 점심도 맛있게 먹게요. 아, 그리고 바나나. 바나나도 나왔어요. 아, <clears throat> 아, 점심은 그만 먹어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아침 먹고 배가 안 꺼져서. 바나나 좀 이따 먹고 여기까지 먹게요.
아, 저녁에는 또 밥이 나왔고요. 국은 무슨 시금치국 같은 게 나왔고, 무슨 고기 나왔고, 청경채라 그러는가요? 그게 나왔고, 이거는 양배추, 이거는 뭐 튀김인데 뭔 튀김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좀 먹어봐야죠. 음, 닭이네 닭. 음, 국도 뭐 뭔지 모르겠는데 그냥 그래요. <clears throat> 아, 이거 살만 찌는데 이거에서. 음, 그 이번엔 사과 나왔어요, 사과. 야, 이건 나물에 이거 향신료 뭐 많이 들어갔다 이거는. 냄새가 좀 이런 게 향신료가 많이 있어서 그렇지 먹는 데는 큰 상관이 없습니다. 얘만 다 먹고 그만 먹어야 되겠다. 아. 요거 고기는 먹으려 합니다. 근데 향신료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 음. 국도 뭐 그냥 그냥 먹는 별 상관없네요. 음. 음. 예, 오늘 첫째 날 저녁이었습니다. 여기까지 먹을게요.